안녕하세요, 료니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한 효과 제대로 본 다이어트 방법은요. 첫 번째, 아침 먹기. 두 번째, 그 아침으로 야채 가득한 샌드위치 먹기입니다. 별로 안 힘든데 살이 빠지더라고요. 레시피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도 먹고 있는 게 양배추, 당근, 양파 볶음인데요. 이렇게 먹으면 평소 잘 못 먹던 야채들을 토스트 먹는 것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맛살이 다이어트 식단으로 괜찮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더킹 맛살은 마트에서 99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뜯는 거죠? 아직까지 모르겠네요. 로만밀 식빵이 없어서 파리바게뜨 가서 구매했어요.
주문한 닭가슴살이 와서 닭가슴살을 넣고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어요. 생각보다 포만감이 너무 오래가서 아침 식사로 샌드위치 한 조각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출근 전에 일어나서 샌드위치 먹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요. 먹다 보니 적응돼서 아침을 안 먹으면 배가 고파요. 닭가슴살이 질리면 참치를 넣어도 됩니다. 일주일 만에 1.4kg가 빠졌어요. 별로 힘들지는 않는데 일주일 만에 살이 빠지니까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데까지 조금 더 해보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아미!
요렇게 들어요.
응.
이게 보여? 보이나?
응.
이거 알겠지? 이모가 온 거.
응.
그거 8개 5,000원인 거야.
응. 아침을 샌드위치로 먹은 지 3주차가 되었는데요. 아직까지는 57kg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어가면서요. 여러분도 꼭 아침 식단으로 야채 듬뿍 넣은 샌드위치 드셔보세요. 살이 쭉쭉 빠질 겁니다. 모두가 다이어트 성공하는 그날까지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